AJIUYU 매직 키보드는 iPad Pro 십일 인치 및 십이 점 구 인치, Air 오, 사, 십 세대 아이패드 십 점 구 인치 모델과 호환되는 스마트 커버 키보드입니다. 고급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세련된 비즈니스 스타일을 완성하며 충격 방지 및 드롭 저항 기능으로 안전하게 아이패드를 보호합니다. 키보드가 포함되어 있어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을 더했으며 먼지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는 설계로 오랫동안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탈부착 가능하면서도 견고한 디자인으로 이동 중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가 내장되어 별도 충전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아이패드 보호와 생산성 향상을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AMD Ryzen 오 칠오공공 에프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강력한 성능을 갖춘 최신 프로세서로 게임용 데스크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피씨아이 오 점 영 지원으로 빠른 데이터 처리와 확장성을 자랑하며 육십오 와트의 효율적인 전력 소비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 사용 후기에서 배송이 빠르고 제품 품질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호환성을 원하는 게이머에게 적극 추천하는 씨피유입니다. 게임시어 지세븐 에스이 엑스박스 유선 게임 컨트롤러는 엑스박스 시리즈 X, S 및 엑스박스 원과 완벽 호환되어 뛰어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홀 이펙트 조이스틱을 탑재하여 정밀한 조작감을 자랑하며 배터리 걱정 없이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개의 진동 모터와 두 개의 remapping 가능한 백 버튼으로 몰입감을 높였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과 마이크 음소거 버튼까지 갖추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게임시어 넥서스 소프트웨어로 버튼 설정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으며 유선 연결 방식으로 지연 없는 반응 속도를 보장합니다. 컨트롤러가 엑스박스 기본 제품과 흡사한 느낌을 주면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갖춰 장시간 사용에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와이파이 튜야 스마트 연기 감지기는 고감도 센서를 탑재해 주거 공간의 연기를 신속하게 감지하고 팔십 데시벨 경보음을 울려 화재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지켜줍니다. 알렉사, 튜야, 구글 스마트 홈 플랫폼과 연동되어 편리한 음성 제어와 원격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천장 설치 방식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배터리 교체식으로 디씨 삼 브이 엘알 공삼 배터리를 사용하며 약 이십 평방미터 범위 내 연기를 감지해 실내 안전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중심의 간편한 설치와 스마트한 알림 기능으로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에 도움을 드립니다.